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시바이누 되겠습니다. 시바이누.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자, 무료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자, 이거 눌러주시고 들으셔야 영상이 조금 더 진실성 있게 들리고 제가 말하는 단어 하나하나 더욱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자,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계좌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1억, 100억 부자 되실 겁니다. 아셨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자, 0.012원 지금 도달하고 있는데요. 지금 굉장히 겁먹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분명히 시바이누 너무나 좋은 밈코인 대장 맞는데, 자, 알겠어. 나도 충분히 알겠는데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먼저 차트적인 지금 현재 흐름 한번 먼저 보실게요. 어떻습니까? 누가 말해도 지금 차트는 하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방을 가리키고 있고 지금 현재 하방 추세 계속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 16까지 찍었다가 지금 012까지 빠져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 시바이누 코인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 것이냐, 너무나 좋다는데 왜 그러는 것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무래도 시황 얘기를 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시황. 자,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비트코인 하락하는 게 시바이누랑 도대체 무슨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거야 라고 하신다면, 자, 시바이누는 기본적으로 이걸 좀 아시면 좋아요. 자, 알트코인 중에서 자, 비트코인이 오를 때 같이 오르는 코인이 있고요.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오히려 내려가는 코인들이 있어요. 반대로 비트코인 내려갈 때 또 오르는 코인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오를 때, 자, 누가 봐도 불장 때 같이 오르는 거 보이시죠? 즉 비트코인과 커플링 된다 라는 거고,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시바이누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먼저 비트코인 잠깐 설명 한번 간단히 드리고 나서 자, 시바이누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비트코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재 시황이 어떻죠? 비트코인 고점, 이 보라색 선이 볼린저 밴드 상단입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주가가 다니는 길을 말하는 건데요. 요 안에 있는 게 95%, 그리고 밖에 있는 게 5%의 확률이라는 거죠. 즉 굉장히 예외적인 거다. 지금 올라가는 게 이 위쪽 상단에 올라가 있으면 굉장히 과열된 것이다, 급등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요 아래를 깬다고 하면 굉장히 과매도 되고 있는 것이다, 많이 빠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된다는 건데, 자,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계속 쭉쭉 타고 내려가고 있죠. 즉 하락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고점 한번 제대로 찍고 나서요. 최근에 여기 상승 모멘텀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러다가 요거를 드디어 깨기 시작합니다. 고점 찍고 밑으로 쭉 깨지죠. 그렇게 되면 다시 하방 추세 그리면 되겠는데요. 이런 하단 추세를 지금 계속해서 하단 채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오고 있다는 거죠. 얼마까지? 자, 5,500만 원까지도 지금 깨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걸 너무 겁먹지 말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아직도 상승입니다. 큰 파동에서 본다면 아직도 지금 계속해서 상승 중이라는 거예요. 자, 요럴 때 미친 듯이 빠지고 있는데 현물 ETF 승인이 됐는데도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뜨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ETF 승인 후에 지금 20.6%나 하락을 했다. 계속해서 빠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자, 누가 그러던데 ETF 승인되면 미친 듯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던데 왜 빠지는 거냐? 자, 단기적으로는 빠질 수밖에 오히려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원리를 조금 아시면 편하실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유명 기관이 제공하는 상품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한 40억 달러의 자금이 지금 현재 현물 ETF로 투입이 됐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40억 달러 자체를 어떻게 마련했느냐라는 건데, 이거 자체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에 있던 자, 그러한 공식적 자금들이 ETF가 승인되니까 다시 한번 ETF 쪽으로 빠진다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에 대한 시세는 하락할 수밖에 없겠고, 오히려 그래서 ETF 차트 같은 경우 현재 지금 계속해서 횡보 중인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으로 예상되는 아주 주요한 원인 중에서 지금 파산한 FTX의 자산 매각 때문이다라고도 하는데요. 세계 2위의 거래소였던 만큼 어마어마한 자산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 빨리 팔아가지고 지금 청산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매물이 쏟아지고 있다. 이러한 매물들을 지금 고래들이 천천히 밑에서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즉 비트코인 현물 ETF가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한다는 거는, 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됨에 따라서 여기에 기관들의 돈이 들어가게 되고, 자, 그렇게 되면 기관들은 이 현물 ETF에 들어간 돈 가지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현물을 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이러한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진다는 건데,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 지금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선 안정자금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하락은 피할 수 없다는 거고, 자, 충분히 비트코인 현물 ETF로 기관들의 돈이 들어갔을 경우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ETF 쪽에서 현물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친 폭등, 2차 폭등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즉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타이밍이다. 타이밍이다라는 거고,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의 하락은 불가피하다. 오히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다. 즉 좋은 매수 기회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이러한 비트코인이 오를 때 같이 오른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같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밑에까지 쭉 빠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이러한 긴 꼬리입니다. 긴 밑꼬리. 즉 떨어지면 언제든지 살 준비가 되었다는 이런 대기 물량, 대기 매수세가 강력하다는 거죠. 현재 시바이누 어떻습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을 소각 중이에요. 41%. 계속해서 소각된다는 건 무슨 의미죠? 시바이누 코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시바이누의 가치가 더욱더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발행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소각되어야 굉장히 좋겠죠. 뿐만 아니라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바리움이라는 자체의 블록체인이 있어요. 자체의 블록체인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밈코인 중에서 더욱더 주목을 받는 것이고, 만든 지 불과 4개월 만에 얼마? 총거래량 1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거죠. 즉 굉장히 급성장하는 코인으로 볼 수가 있고, 자, 코인에서의 밈코인을 굉장히 유행, 장난처럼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장난이라 보기엔 돈이 들어간 이상 더 이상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도 굉장히 장난식으로 말하고 있지만은 계속해서 언론에 나올 때마다 언급을 해주고 있어요. 즉 밈코인의 위상이 앞으로 더욱더 대단해질 것이다. 장난 같은 세상이 실제가 되고 실제 같은 세상이 장난이 되는 그러한 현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누가 예상했나요? 시바이누 코인 덕에서 400만원 투자해가지고 1조 원을 벌 수 있을 거라고. 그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는 거죠. 즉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빨리 인지하고 투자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진정한 투자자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네요. 그만큼 시바이누 코인은 앞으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욱더 사면 좋다라는 거고, 하지만 단기적인 하방 추세는 면치 못해요. 즉 장기적으로 볼 코인이다라고 하는 거고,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ETF에 대한 수급이 자금 유입이 충분해지고 다시 한번 2차 폭등 날아갈 때 우리 시바이누 코인은 어떻게 날아갑니까? 미친 듯이 날아간다. 정말 미친 듯이. 큰 틀에서 한번 볼게요. 큰 틀에서 보면 어떻죠? 아직 멀었다는 거죠. 아직. 저 위쪽까지 날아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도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아직도 상승 추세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추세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이고, 여기에 따라서 큰 파동 길게 길게 보신다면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수익 가져다 줄 것이다. 왜? 계속해서 소각을 하고 있으니까. 소각. 애플이라든가 MS, 마이크로소프트의 기본 주가가 계속해서 천정부지로 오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즉 자사주 소각에 있다는 거죠. 자사주 소각. 자사주를 본인들이 매각해버리고 소각해버림에 따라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가치, 기존의 주주들이 가지고 있던 주식의 가치가 더욱더 올라가고, 다시 한번 주주들은 그 돈 가지고 다시 한번 사게 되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선순환을 보여준다는 거죠. 지금 시바이누 코인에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겁내지 마시고 밑으로 모으면 모을수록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러한 부분, 차트적으로도 이러한 지지저항들 너무나 잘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제 말만 무조건 믿어라! 제가 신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들께서 사기꾼에 당하실 수가 있어요. 저를 사칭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뭘 하셔야 된다? 공부를 하셔야 된다. 공부. 항상 공부하셔야 돼요. 그렇게 양 많지 않거든요. 경험치만 조금 쌓으신다면 충분히 누구나가 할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차트 분석이다라는 거예요. 막 지금 선물하는 사람들이 위아래 막 지금 밑에 저점 자꾸 염병하면서 미친 듯이 올려가고 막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느니 저점이니 온갖 차트 분석 어렵게 하잖아요. 그렇게 절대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왜 코인 선물에선 그렇게 할까요? 숏이 있기 때문이죠. 숏. 그리고 scalper들이 많아요. 굉장히 짧은 구간조차도 어떻게든 확률을 높여가지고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먹을 구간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작은 구간들을 현미경 보듯이 본다는 겁니다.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손실만 커지고 이 투자자들 중에서 신법을 다스리지 못한 투자자들은 대부분 다 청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선물들은 우리가 현물에서 충분히 신법 다스리면서 충분한 지지저항, 추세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난 다음에 그때 매매를 해보셔도 충분하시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네 말대로 공부를 하는 게 좋으면 알겠어. 근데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뭘 해야 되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지금 거의 3달 내내 지금 이 신대표의 코인 투자 바이블 다 드리고 있죠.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자, 10장, 5장 막 짧게 짧게 했는 그런 찌라시와는 차원이 다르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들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실제 있는 내용이고요. 추세선, 제가 정말 강조하는 게 이 추세선인데요. 추세선만 잘 그어도 돈이 보인다는 거죠. 자, 요 구간 내에서의 또 이제 1파, 2파, 3파 다루면서 막 이 짧은 구간을 먹으려고 하지 말고 추세가 하방 추세 깨졌을 때 요때 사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계속해서 상방 추세 유지되고 있다면 계속해서 홀딩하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요러한 대응 자료지, 이러한 코인 투자의 바이블 제가 싹 다 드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열심히 하셔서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고, 요 자료지 받아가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분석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4시간 봉 한번 봐보실게요. 4시간 봉 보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죠. 이 하방 추세를 잘 그려지고 있다는 게 눈에 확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라인, 요 지지저항만 왔다 하면 바로 올려주고, 지지저항 왔다 하면 바로 올려주고, 지지저항 왔다 하면 바로 올려주고, 즉 매수세가 살아있다라는 걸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 자, 소각 계속해서 되고 있고 앞으로 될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ETF로 들어가는 자금이 당분간은 필요하기 때문에 같이 내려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런 게 바로 정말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죠. 역사적으로 부자들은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떨어질 때 이러한 구간에서 잘 매집하신 분들이 나중에 추가적으로 폭등 상승할 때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건 월별 차트만 봐도 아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월별 차트 미친 듯이 떨어질 때, 미친 듯이 떨어질 때 다 끝난 거다, 이제 정말 끝이냐라고 하신 분들, 결국 이때부터 모아가신 분들이 어마어마한 수익 가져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추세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된다. 너무나 좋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하방 추세 열릴 수밖에 없고, 굉장히 중요한 요 1년선 또한 지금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1년선 추세선도 잘 보시면서 우리는 매매 대응만 잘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우리 시바이누처럼 장기적으로 나를 크게 부자로 해줄 코인도 중요하지만 단기적인 어마어마한 폭등도 많이 일어나는 게 현재 알트코인 시장입니다. 자, 하루에 5%, 10%, 20%씩 폭등하는 종목은 매일 나오게 되죠. 왜냐하면 시장의 돈은 돌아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러한 코인들 받아보고 싶다, 또는 이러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본인 평단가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고 싶다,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 중인데, 자, 요것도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 한번 받아보고 싶다. 자, 하루에 매일매일 급등하는 코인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하지만 직장인분들 그리고 학생분들, 자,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계속 보고 있다가 그 타이밍이 딱 왔을 때 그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리니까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급등이라고 010-2703-1271로 문자 주시면 제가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바이누 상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본인의 평단가 같이 적어가지고요, 상담 플러스 시바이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비중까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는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분봉에서의 흐름도 한번 같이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구독이라고 010-2703-1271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거든요. 초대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이런 급등 코인 나오게 됐을 때 너무나 힘이 좋다라고 한다면 그런 큰 파동 먹을 수 있게끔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요. 장기적으로 상승했으나 조금 힘이 약한 것들은 짧게 5% 10% 먹고 나오면서 누적 수익 쌓아 나가면 되는 거죠. 앞으로 제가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너무나 좋은 코인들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 너무 힘들게 코인하지 마시고요. 제가 찍는 모든 영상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남겨놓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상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